역시 내 마음 아는 건 유모밖에 없다니까. 안 그래도 목말랐는데.
목소리가 들떠 있으신 게 작품을 완성하셨나 봅니다. 어떤 재미있는 걸 찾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조각도시에서는 의문의 유모가 등장을 했습니다. 단순히 봐도 요한과 같은 사람처럼 보여지는데요. 요한의 잔인한 게임을 함께 즐기는 듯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요한이 태중의 범행을 조각한 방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요한은 가디언 엔젤이라는 이름으로 의뢰를 받고 어느 대상에게 의뢰인의 범죄를 뒤집어 씌우고 있었는데, 요한이 이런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에는 의문의 유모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과 유모에 대한 이야기는 이번에 공개된 특별 웹툰에 모든 비밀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린 시절 장래 희망은 대통령이었다. 누구도 비웃지 않으며 실현 또한 가능하고도 남는 집안이었다.
누가 집안 살림을 다 깨부수고 있어? 안요한, 너 임마 뭐하는 짓거리야?
아니에요. 제가 실수한 거예요.
벽에 눈가를 삐딱하게 치켜뜨고.
뭐라 하지 마세요. 다 제 잘못이에요.
나 넥타이 뭐가 어울리는지 골라줘.
지금요.
치우는 건 딴에 시켜. 손 다치면 어쩌려고. 시간 없어, 빨리.
부모님은 늘 바빠서 집에 있는 시간이 적었다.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 고용된 유모가 엄마인 줄 알았다.
아이돌을 한 트럭 갖다 놔도 안 돼. 사진 한 번만 같이 찍고.
특별하게 생기지도 않았구만.
오바는? 너 시방 뭘 했냐? 그냥 금수저 딸이잖아? 부모 잘 만난 것뿐이지. 더러운 말 당장 취소해! 우리 요한 오빠 건드는 것들은 다 죽어!
응, 죽여봐라 바보야. 내 맘도 몰라주고.
선망과 시기의 시선들로 혼자가 되는 것이 편해질수록 나는 더욱더 예술품에 매료되었다. 나만의 세계를 직접 창조하고 싶었다. 이때는 감수성이 가장 풍부했던 동시에 진지하게 바랐던 대통령의 꿈을 접었던 시기이기도 하다.
탈옥범 지상만이 강남역에서 발견됐다는 제보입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시는 시민분들은 외출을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무선 그라인더의 연속 사용 시간은 대략 20분. 부하가 큰 작업일 경우 10분 정도로 줄어든다. 내가 꿈을 바꾼 이유는 대통령의 임기가 고작 5년밖에 되지 않아서다. 나는 작품처럼 영원한 시간 동안 가장 높은 위치에서 세계를 조각하길 원한다. 베풀기를 좋아하는 부모님이 건재할수록 나의 꿈은 희미해진다. 미래를 위해 10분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 내 스스로도 놀랄 만큼 실행은 차분했지만 예상 못한 역한 냄새에 평정심을 잃자 공포가 치솟았다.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했다. 틀림없이 다 걸릴 거라고 생각했다. 그때였다.
분명 탈옥범?
나는 뉴스에서 나왔던 탈옥범을 보게 되었다.
이건 어쩌면 신이 주신 기회일지도.
나는 아주 기가 막힌 생각이 떠올랐고 곧바로 나는 경찰에게 일단 신고를 하고 탈옥범이 도망가게 만든 뒤 그가 어느 공사 현장에 가게 된 것을 보고 유모에게 전화를 걸었다. 유모는 내 전화를 받고 곧바로 오게 되었다.
감기라도 들면 어쩌려고.
집에서 다 봤지? 난 어릴 때 유모를 엄마처럼 따랐어. 유모도.
유모도 분명 내가 잘못되길 바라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내 생각대로 유모는 나의 부탁을 들어주었다.
길을 잃는 바람에 비피할 곳이 마땅치가 않아서 불편하시면 도로 나갈게요.
환영합니다. 이리 드시지요.
숨통은 붙여놨어요.
수고했어.
무슨 개소리야. 내가 죽이긴 뭘 죽여. 난 어떤 미친년한테 찌리고서는 졸도했다고. 왜 안 믿는 건데?
누가 극악무도한 살인범의 말에 귀 기울여줄까? 부모님 시신에서 놈의 체모가 한 움큼 발견됐는데 나는 만인의 위로를 받으며 막대한 유산을 상속받았다. 무엇보다 완전 범죄의 첫 경험이 세상 어떠한 쾌락보다도 짜릿했다. 부모님께 물려받은 회사가 순탄히 성장함과 동시에 나는 사심 가득한 사업을 은밀하게 추진했다. 가디언 엔젤, 의뢰인의 수호천사.
애인과 다투다 실수를 좀 숨을 안 쉬는데 어떡하죠?
우리 애가 학생 셋을 쳤어요. 술은 마셨지만 결코 음주운전은 아니라고요.
탈옥범의 경우처럼 어느 대상에게 의뢰인의 범죄를 뒤집어 씌운다.
씨발 억울해! 난 피해자를 본 적도 없다고!
그 대상이란 배달부나 경비, 청소부와 같은 노동자 계층, 언론까지 총동원시키면 덫에서 절대 빠져나갈 수가 없다.
덕분에 살았어요. 보수는 얼마나 해야 할까요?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대가로 돈은 받지 않습니다. 제가 지정한 작품 하나만 구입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내 마음껏 집안의 수집품을 전시할 수 있다. 이번 무대 주인공을 뽑아볼까? 지금까지 내용은 카카오 페이지에 이번에 공개된 요한의 과거 공식 특별 웹툰의 내용이었습니다. 웹툰을 보다가 너무 재미있어서 제작해보았습니다. 원작 웹툰을 보고 나니 요한의 그동안의 행동이 더 무섭게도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지금부터는 저의 뇌피셜입니다. 이번 주 조각도시는 그야말로 숨이 멎는 듯한 충격적인 엔딩을 마주했습니다. 마침내 자신의 진짜 얼굴을 드러낸 안요한, 그리고 그의 살기 어린 총구가 정확히 박태중을 겨누던 그 순간, 이번 주 태중의 계획은 정말 소름이 돋았는데요. 아마도 여러분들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태중은 요한과의 면담을 요청 후 높은 곳에서 탈출할 루트를 찾으러 갔던 것이었습니다. 요한도 만만치 않게 곧바로 눈치를 채고는 태중이 목적지로 향하는 곳에 정확히 총구를 들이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태중은 바다로 떨어지게 되고 탈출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다 옆에는 다리가 있고 곧바로 육지가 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멀지 않은 곳이기에 그곳을 넘어가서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진 박태중은 그는 마지막 의식을 붙잡고 단 한 곳에 전화를 걸게 될 듯 보여집니다. 그가 전화할 곳은 단 한 군데이겠죠. 바로 노용식입니다. 제 생각에는 노용식도 박태중과 마찬가지로 안요한의 또 다른 피해자로 강력하게 추정되는 인물로 예상이 되며 그는 현재 전파사를 운영하며 조용히 숨죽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결국 바닷속으로 빠지는 박태중이 노용식의 도움으로 구사일생하게 되는 장면이 반드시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노용식은 박태중의 전화를 받고 그를 자신의 허름한 전파사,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비밀스러운 지하 공간으로 데려와 치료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노용식의 딸 노은비가 이 모든 광경을 목격하게 될 겁니다. 아버지를 범죄자라 여기며 증오했던 노은비, 그녀는 피투성이가 되어 실려온 박태중과 그런 그를 필사적으로 살리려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되겠죠. 또한 노은비 역시 아버지에 대한 오해를 풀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안요한의 실체를 알게 되면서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노용식의 역할입니다. 그가 운영하는 전파사, 이것이 단순한 설정일까요? 절대 아닐 겁니다. 저는 노용식이 가진 이 기술력이 안요한의 가디언 엔젤을 무너뜨릴 핵심 무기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안요한이 데이터를 조작하고 삭제하여 범죄를 덮는다면 노용식은 그 파괴된 데이터를 복원하고 분석하여 진실을 끄집어낼 것입니다. 안요한의 모든 범죄 기록, 그가 삭제했던 CCTV, 블랙박스, 서버 기록들, 이 모든 증거가 노용식의 손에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박태중의 어벤져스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외부에서의 반격만으로는 안요한이라는 거대한 성을 무너뜨릴 수 없죠. 반드시 내부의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매력적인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구안교도소의 보안과 교도관 양철환입니다. 기억하십니까? 비리에 물든 다른 교도관들과는 달리 어딘가 다른 눈빛을 하고 있던 남자. 박태중의 교도소 내에서 죽음의 위기에 처했을 때 사실상 그를 살려낸 것은 양철환의 보이지 않는 활약 덕분이었습니다. 그가 사무실에서 정성껏 돌보던 화분. 저는 이것이 그의 내면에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는 양심과 정의감의 상징이라고 봅니다. 그는 박태중이 억울한 누명을 썼다는 것을, 그리고 교도소 내부가 썩을 대로 썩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제 박태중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양철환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저는 그가 박태중의 가장 강력한 내부 조력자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박태중이 밖에서 안요한의 가디언 엔젤을 추적한다면 양철환은 안에서 안요한과 결탁한 교도소 내부의 부패 세력과 그가 과거에 저질렀던 또 다른 범죄의 흔적들을 파헤칠 것입니다. 안요한이 아무리 모든 것을 조각하고 통제하려 해도 이처럼 시스템 내부에서 양심을 지키려는 단 한 사람의 존재는 그의 완벽한 계획에 가장 치명적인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이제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지옥에서 돌아온 복수의 화신 박태중, 모든 데이터를 복원하여 진실을 꿰뚫어 볼 기술자 노용식, 불신을 거두고 아버지와 박태중을 돕게 될 행동대장 노은비, 그리고 시스템 내부에서 정의를 구현할 비밀의 열쇠 양철환. 이들이야말로 안요한의 조각도시를 무너뜨릴 유일한 어벤져스입니다. 다음 주 우리는 박태중이 처절한 고통 속에서 다시 눈을 뜨는 모습, 그리고 자신을 구해준 노용식과 마주하는 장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안요한을 향한 첫 번째 반격의 계획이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